여기는 울산 남구입니다. 천구백육십이 년 이곳 장생포의 땅을 울린 첫 발파 작업. 그 울림은 대한민국 산업 수도의 시작을 알렸고 울산 남구는 그 중심에 있었습니다. 산업의 기억은 장생포 문화창고에 고스란히 남아 도시의 정체성과 미래를 이어갑니다. 그 길 위 함께 걸어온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이 있습니다. 천구백육십이 년 울산에서 에너지 산업의 초석을 놓고 천구백팔십 년 선경그룹과 함께 종합에너지 기업으로 도약했으며 친환경 에너지 기업으로 전환하며 지속 가능한 내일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지역과 함께 숨쉬는 기업으로 장생포 야간경관 개선 사업에 울산 남구와 손잡고 함께합니다. 글로벌 일류 기업 에스케이이노베이션과 울산의 중심 행복남구가 함께하는 화려하고 아름다운 미디어 파사드의 세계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